앞선 시간에는 어, 절식과 노화, 어, 운동과 노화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어, 유병팔 교수님으로부터 들어봤고요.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인간의 뇌의 노화에 대한 이야기를 어, 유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교수님, 저 신체가 노화되면 당연히 이제 뇌도 같이 이제 노화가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요. 이제 나이가 들면 뭐 기억력, 인지력 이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는 것을자 본인 스스로 많이 이제 느낄 텐데 교수님 책에 보면은 네. 그 근육은 30부터 이제 노화 가 시작되고 네. 어, 눈은 40세, 네. 어, 머리털은 50세, 네. 그다음에 청각 네. 55세, 어, 대장과 소장 이건 55세, 간장은 70세부터 이제 노화가 시작된다라고 이야기했는데 한데 뇌는 그보다 훨씬 빨리 이제 20세부터 노화가 시작된다라고 네. 이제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네. 그러면 이제 인간의 뇌는 왜 이렇게 뇌가 노화를 하게 네. 되는 겁니까? 예, 네. 장기간 나쁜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예. 네. 예. 네. 아시다시피 뇌가 그 세포가 많죠, 뇌세포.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걸 갖다가 결국 유지하기 위해서는 산소가 무지하게 많이 필요합니다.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뇌의 경우는 무게가 우리 신체 무게의 경우는 아, 2%밖에 안 됩니다. 2%밖에 안 되는데 필요한 산소는 20% 내지 25%가 필요합니다. 음. 그만큼 산소가 많이 필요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산소가 많이 필요하다는 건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laughs> 결국 산화 스트레스를 갖다가 일으킬 수 있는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 네. 예. 그 다음에 또 뇌가 그 산화 스트레스에서 많이 희생을 당하는 거면 뇌는 딴그 조직에 비해 가지고 지방이 많습니다. 지방이 결국은 산화 스트레스에 대해서 산화되기가 쉽죠. 네. 그 산화 스트레스를 갖다가 저항할 수 있는 우리의 그 항산화 그 효소들이 방어 시스템이 있는데 음. 이것이 결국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예. 나이에 따라서 그것이 줄어들거든요. 예. 이 뇌세포들에게는 그 신호전달이 있습니다. 예. 자기네끼리 얘기해야 예. 되니까. 그런데 예. 예. 신호전달에 결국은 제일 많이 쓰고 있는 것이 염증을 일으키는 예. 사이토카이네인이라는 걸 예. 그걸 갖다 네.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뇌세포들이 그 사이드 카인을 자꾸 만듭니다. 필요하니까 음. 필요한 건 좋은데, 그것이 결국은 통제가 안 되고 그러면 이건 염증이 일으켜 가지고 음. 염증이 산화 스트레스하고 이렇게 합해 가지고 뇌세포를 갖다가 못 살게 만들거든요 네. 그래서 이러한 나쁜 조건을 갖고 있는 것이 뇌, 뇌입니다. 음. 그러니까 아~ 어, 딴 데보다는 그 가만히 놔두면, 노화 현상이 제일 먼저 일어나는 것이 뇌, 뇌라고 얘기할 수가 있죠. 네. 네. 뇌의 신경기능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이제, 신경전달 물질 아닙니까? 그렇죠. 뭐, 도파민이나, 이제, 아세트콜린. 아세트콜린, 예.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말씀하셨던 산화 스트레스에 의해서, 네. 네. 이제 이게 이제 파괴되고, 파괴되죠. 이러다 보면, 뇌의 문제에 있어서도 역시 산화 스트레스가 중요하게 작용을 그렇죠. 한다는데 지네요. 네. 그렇죠. 그 부분을 보면 절대적입니다. 그건면 생명적인 문제입니다. 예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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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 알츠하이머 이제 환자들 내에서 이제 아밀로이드 베타 이제 이런 게 이제, 추, 이제 네. 발견된다고 했지 네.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저 아밀로이드 베타가 이제 내에서 축척이 이제 일어나서 문제가 생기는데 왜 이런 그 축척 현상이 좀 생기는 겁니까? 예참 죽여야만 일인데 그걸 지금 많은 사람들 찾고 있죠. 예. 그것이 조성되는 거하고 제거가 이것이 균형이 맞는다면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예. 그 균형이 결국 바꿔지죠. 다시 말하면 생기는 건 많이 생기는데 제거를 갖다 제대로 못하죠. 그런데, 예. 여태까지는 이것이 에, 우리 몸에서, 딴 데서 일어나는 그 소위 그 어 림파선, 네, 림파선이라고 네, 그러죠. 림파계통이라고그랬는데 네. 그것에 의, 의존해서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거가 좀 부족하거든요. 왜 네. 자꾸만 축적되니까. 네. 그래 가지고 연구자들이 찾기 시작했더니 새로운 그 제거 계통을 갖다 차단했습니다이 음. 림파틱 시스템이라고 해서 차단했어요 음. 그것이 뭔가면 쉽게 얘기해 가지고 이제 동맥에서부터 이제 정맥까지, 그러니까 동맥에는 혈압이 높으니까 음. 흐름이 좋거든요. 지림파티 시스템이로서 그거가서 흐릅니다. 음. 뭐 쉽게 얘기한다면 그 흐르는 중에 그 일어나는 것이 뭔가면 그 조성이 된 베타아밀로이드든지 음. 타오든지 그러한 그 오물들을 갖다가 정맥적으로 음. 옮겨가지고 이제 몸에 배설하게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 림파틱 시스템이 결국은 모든 것을 갖다가 잘만 한다면 그 추적되는 것이 없어진다는 그러한 가설을 하에서 지금 많이 그걸 갖다가 결국은 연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속도를 갖다가 빨리 하든지 오물을 갖다가 완전히 제거하는가 근데 재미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 지금 그지림프덱 시스템으로 갔다가 제일 효과가 있는지가 언젠가면요. 수민입니다. 자는 거예요. 네. 왜냐? 뇌가 사이즈가 불었다 줄었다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자게 되면 뇌세포가 적어집니다. 네. 그러면 빈틈이 많이 생기거든요. 빈틈이 세, 많이 생긴다는 것은 이지 림퍼사들이. 양이 더 많이 흘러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조성되고 있는 그 오물 같은 걸 갖다가 보통 때는 낮에보다는 잠잘 적에 결국은 그것이 처리가 잘 되는 겁니다. 그아이말 걸리지 않으려면 운동하고 잠을 잘 자야 된다 그러거든요. 네. 파킨슨에 대한 이야기를 좀 네. 이제 들어보겠는데, 이제 파킨슨 같은 경우도. 어, 알파 시누클레인이라는 성 단백질인자 내에 축적돼서 네. 좀뭐 생기는 현상이다 그렇게 정의를 네. 하시는데 파킨슨병도 네. 역시 비슷한 메커니즘으로 그 축적의 문제가 생겨서 같이 병이 나는 거라고 내 세포가 뭐 망가진 건뭐 똑같습니다. 네. 그런 면을 볼적에는 파킨슨도 마찬가지 네. 나옵니다. 그 이제 뇌 건강 그 좀뭐 이런 측면을 이제 연구하시면서 역시 또 이제 운동 효과를 좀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네. 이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제 산화 스트레스를 방어해줄 수 있는 그런 그 효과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라. 네. 네, 그런 말씀인데 그렇다면은 이제 뇌 건강을 지키는 차원에서 얼마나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는지 네. 좀 설명해 을 네. 주시죠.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뇌 세포들이 결국은 에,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것이 예, 수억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걸 갖다가 전부 이렇게 연결시켜가지고 이것이 전부 아, 어, 예, 얘기하면 고속버스, 고속버스가 잘되는 길을 닦아놔야 되거든요. 네. 그렇지 않으면 연결이 안 돼가지고 아무리 내 세포가 혼자서 이룰 수가 없죠. 근데 접선을 하는 것이 시냅스라고. 그 네. 시냅스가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뇌는몇 개가 있는가 하면 100초죠. 네. 100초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숫자가 네. 있어요. 네. 이걸 갖다가 전부 네트워크를 갖다가 하려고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하이웨이가 잘 돼야 되죠. 네. 근데 이것이 잘 되는데 조금만 있으면 이것이 막혀가지고 꼭 저기 뭡니까 자동차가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막혀버린다고요. 네. 그래서 뇌에서는 이걸 갖다가 살리기 위해서 이 시냅스를 갖다가 잘라줘야 됩니다. 오히려. 예, 예. 그래야 뒤를 뚫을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음. 그래서 시냅스가 너무 많아도 혼동이 돼가지고 안 돼요. 음. 내그 신경전달을 갖다가 나무로 보면 가지가 있지 않다 쓸데없는 가지. 예, 예. 그거 잘라버려야 돼요. 음. 그것이 크면 오히려 하이웨이가 더 혼잡해가지고 신경전달이 안 되거든. 그래서 뇌에서는 그걸 갖다, 작업을 갖다가 아주 주력을 해가지고 잘라가지고 뇌를 살리라 그럽니다. 그렇지만 그 기능이 나에 따라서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자꾸만 그 길이 막힙니다. 그래서 하여간 그 과정이 지금 한참 하이웨이를 갖다가 잘 수리해가지고 보선해가지고 신경전자들이 결국은 속도 빠르게 네. 이행되는가 음. 그걸, 그걸 가지고 결국 연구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생활 속에서 또 이제 뇌건강 그 이야기를 좀 하자면은, 서를 좀 많이 한다든지, 예. 신문을 많이 본다든지, 예. 이러면은 실제로 이 치매가 이어된다 라는데, 예. 실제로 좀 그렇습니까? 사실입니다. 그 지금 한 것이 바로 그 건데요. 예. 뇌를 갖다 많이 쓰면, 그뇌 전달 신호 예. 그하 제가 아까 그뭐 I mean. 고속 도로라 그랬는데 예. 그것을 유지합니다. 예. 그렇지만 만약에 그 회로를 갖다 쓰지 않으면 음. 뇌에서는 쓸데없는 건줄알고서는잘라버려요 음. 예. 그러니까 결국은 유형무진 물질이 돼버리죠. 예. 예. 그래서 자꾸만 쓰면 음. 그 뇌에서는 아이 이 사람이. 필요한 것은 이 해선이다. 네. 이거는, 이거는 고속 도로다. 네. 그러니까 그걸 보강합니다. 네. 이말로또뭐 생활 속에서 조금 뭐 실천하면 좋은 좀뇌 건강에 도움되는 그런 것들 좀 팁을 좀 주신다면. 예, 거. 하여간 뭐 뇌를 갖다가 쓸수 있는 새로운 그것도 네. 너무 오래 쓰면 또 뇌에서 또 그 이상 만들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 새로운 걸 갖다 하면 음. 그 회선이 또 생기죠. 예. 뭐 운동도 여러 가지를 해가지고 예. 좋은 것처럼 똑같아 가는 것보다도. 다양하게 하면 좋고. 다야, 다양한 예. 운동. 독서도 좋고. 음. 그 교수님, 저 현재도 그렇게 하루에 한끼 하고 채식을 주로 일이 하신다는데 계속 실천을 계속하고 계시네요. 네. 힘들진 않습니까? 힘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기 나오면 호가하게 되고 예. <laughs> 그래가지고 올해 제 몸이 힘들어요. 아그습 정상적으로 하려고 그러면 하루 한 끼가 저한테는 제일 적당합니다. 예. 고기류는 전혀 안 먹습니까? 고기는 예 붉은 고기는 안, 안 먹습니다. 예. 생선은 먹죠. 돼지고기 소고기는 아예 안 먹고? 예안 먹습니다. 예. 예. 예 근데 하여간 저는 습관이 그렇게 들어가지고 뭐 고기 먹기 싶은 생각도 없고, 예, 오히려 예. 저한테 선택해준다면, 음. 생선 고기를 제가 먹지, 예. 이거는 뭐, 생 고기는 안먹 네. 그렇지만, 따분 음. 어, 뭐, 조절하면 되죠. 뭐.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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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적당히 잡수면. 그 다음에 또, 불고기에는 또 좋은 것이 있죠. 히, 그 철분 같은 것도지, 희모글빈 같은 데 필요한 그런 것도 있으니까, 나쁘다고 다 얘기할 수 있는데, 너무 많이 드시면, 그건, 그건, 안 되죠. 예. 네. 근데 아까 내 건강 이야기하면서 전 저리 뭐 독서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교수님 은 항상 지금도 연구를 하시니까. 뇌를 굉장히 많이 쓰시겠네요. 예전을 고의적으로도 합니다. 고의 네, 그 예. 지금 말씀드린 걸 제가 믿기 때문에 예. 제가 할수 있는 걸 갖다 할수 있다면 예. 그런 걸 갖다 해야죠. 독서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생각도 많이 하고. 뇌를 오히려 더 많이 쓰면 또 그것도 해가 됩니까? 아시다시피 뇌에는 감정이란 것이 있죠. 예예. 아, 예. 그래가지고 너무 감정이 결국 흥분되든지 뭐 너무 저하가 돼가지고. 음. 그러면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아, 스트레스? 낫습니다. 예. 하루에 8시간, 10시간, 이렇게 막, 그, 연구, 공부하는 거는 괜찮습니까? 괜찮다고 전 봅니다. 아, 근데 그 자체가 스트레스가 안 되면은 예, 괜찮다. 스트레스가 안 된다면. 즐겁게 이거, 공부해라. 예. 예. 그렇 <laughs> 어, 힘든 예. 일인데, 참. 그죠 뇌가 예. 물든 노화사경이 일어난다 그러지만 잘 보조만 하면, 예. 이, 따, 딴, 기관보다도 더 지속할 수가 있어요. 예. 그거 어디서 나온가 하면, 그 유명한 그 문학 작가들 아인슈타도 그렇지만 만년에 들어와가지고 쓴 책들이 다 걸작입니다. 네. 젊었을 때보다도 훨씬 좋은 작품이 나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이한 것은 그런 분을 보면 오히려 컨트롤 하기가 쉬워요. 네. 잘만 보조만 해준다면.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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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 교수님 이제 운동도 많이 하시고 절식하시고 연구도 많이 하시면서. 네. 125세까지 꼭 사시고, 네, 네. 정혜영 교수님께서 논문을 꼭 쓰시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교수님 오늘 뭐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조금만 도움이 되더라도 예. 제 사명을 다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예. 예.